우리의 생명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변함없는 신실한 사랑을, 한결같은 사랑을 인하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주님께서 이루신 그 모든 속량의 열매들이, 결과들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게 하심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찾아내시고 이 복음으로 축복하셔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 우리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말씀에 닻을 내리고 약속 위에 굳게 서서 신실하게 주님과 동행하겠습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월 3일 화요일 말씀의실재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제목 읽겠습니다. 믿음, 왕국에서 우리의 생활방식. 믿음은 우리의 생활방식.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의롭게 하신 왕국의 의인으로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성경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예, 의인은 믿음으로 삽니다. 믿음에 의해서 삽니다. 복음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믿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가지신 믿음 그 자리까지 이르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합니다. 믿음은 우리의 생활 방식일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 어떤 것든지 얻을 수 있는 그 화폐와 지폐와 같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사는 하나님의 왕국에서의 생활 방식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얻기 위해 애쓰지 않습니다. 믿음은 우리 영 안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주님으로 고백하고 믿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 안에다가 믿음을 넣어 주었습니다. 믿음은 말씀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 영에 장착될 때 거기에서 믿음이 딱 뿌리를 내렸죠. 믿음은 우리에게 복음 안에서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리스도의 말씀, 이때 이 말씀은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선포되어진 말씀, 지금 나에게 하는 말씀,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인 말씀, 바로 레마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로마 12장 3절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하나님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 믿음을 영어로는 a faith라고 표현하지 않고 the faith로 동일한 믿음의 분량을 나눠줬고 이제 받은 그 믿음의 분량을 키우고 강하게 하고 활성화시키는 건 우리 각자의 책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왕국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믿음이 일하게 해야 합니다. 믿음이 역사하게 해야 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랜 기간 힘들게 사는 이유는 그들이 믿음을 성장시키고 믿음을 훈련하여 강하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행하는 대신에 상황 또는 감각 이런 것들에 더 집중하고 그들이 겪고 있는 일에 매우 거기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불평하는 거죠. 하나님은 오히려 어떤 상황에 우리에게 감사하고 상황이 아닌 말씀에 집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에서는 그런 식으로 기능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성령 안에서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 권세와 능력을 주셨다는 걸 반드시 이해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성령 안에서 변화를 일으키는 것. 우리의 힘쓰고 애쓰고 고군분투함으로 어떤 상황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말씀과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변화가 근본적으로 일어나게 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고, 그러기 위한 예수 이름의 권세와 또 성령의 능력, 믿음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당신은 말씀을 따라 행하기만 하면 됩니다. 말씀을 따라 행하기만 하면 됩니다. 단순하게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게 믿음이고 그게 바로 지혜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통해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그리스도의 축복과 공급을 활성화합니다. 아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에게 믿음에 대한 메시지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들은 아직 거듭나지 않았고 그들 영 안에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거듭난 우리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믿음에 의해서 위로부터 태어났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생활 방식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우리 삶에 믿음이 역사하기를 믿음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고 있죠. 생활 방식이라는 건 완전히 몸에 밴 저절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움직이고 그리고 세면하고 활동할 수 준비를 하는 것처럼 그게 저절로 되는 거죠. 우리 성도들 같으면 영적으로는 바로 일어나자마자 기도하고 말씀 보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죠. 이것이 그냥 생활 방식인 거죠. 우리는 믿음의 왕국에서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아멘. 참고 성경 구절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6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져라 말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즉 믿음은 믿는 바를 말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갈망하는 바가 그대로 되어졌음을 영 안에서 보고 본 거기 때문에 그대로 말할 수 있습니다. 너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 씨라고 표현했죠. 씨의 특징은 뭐죠? 심겨져야 됩니다. 심겨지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싹이 나고 줄기가 자라고 잎이 나고 꽃이 피고 그리고 열매를 맺고 충실한 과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성장합니다. 믿음은 강해집니다. 할렐루야. 아멘. 히브리 11장 1절입니다. 이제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증거이니. 믿음은 장차 언젠가 될 것이 아니고 이제 now입니다. 지금입니다. 믿음은 소망이 있으면 그것이 믿음이 될 수 있는 거죠. 바라는 것이 없으면 믿을 것도 없는 거죠. 근데 바라는 것이 영 안에서는 이미 실체입니다. 그리고 믿음이 증거입니다. 확대 번역은 등기권리증, title deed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현재의 믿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이미 말씀이 장착된 것만큼 우리 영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야에 대한 말씀이 없으면 그 분야는 믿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구원에 대한 믿음은 있지만 이 치유와 신성한 건강에 대한 메시지를 모르기 때문에 믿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 말하죠. 그러면 우리 목사님이 아파서 돌아가셨다면 그분은 믿음이 없다는 거냐, 구원받지 못했다는 거냐. 예, 너무 지나친 비약인 거죠. 말씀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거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레마를 받아들임으로 믿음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오직 가능성과 승리의 사고방식만을 가집니다. 나는 육신의 감각으로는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나타나 있는 것을 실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 아이디어, 목표, 꿈은 가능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나는 우리의 신성한 왕국의 영적인 실제들, 완전한 번영과 끝없는 성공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이것들을 영 안에서 먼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걸 말하는 게 쉬워지는 거죠. 믿음은 우리의 생활 방식으로서 믿는 바를 담대하게 말하고 그리고 말한 바가 그대로 이루어진 걸 흔들리지 않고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위로부터 오는 지혜 가운데 걸을 때 우리 삶을 어떻게 지혜롭게 다룰 수 있는지 다스릴 수 있도록 역사함을 우리는 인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신나는 복된 하루입니다.